안녕하세요, 나무입니다. 오늘은 너무 감사하게도 굿벨류에서 아이패드 마그네틱 스탠드형 거치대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이 제품을 일주일 정도 실사용을 해봤어요. 그런데 뭔가 언박싱하는 그런 즐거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박스에다가 다시 한번 집어 넣어봤습니다. 짠! 이렇게 포장도 굉장히 꼼꼼하게 돼서 왔어요. 제품은 이런 모습이고요. 여기 밑에 보면 고무가 4개 박혀 있어요. 그래서 책상이나 어떤 상판 위에서 사용을 할 때도 흠집이 나지 않도록 이렇게 안정성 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이 제품의 특징을 제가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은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어요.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는 발열에 굉장히 용이하고 그리고 견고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게도 굉장히 묵직하고요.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아이패드 에어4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부착을 한번 시켜볼게요. 부착을 시킬 때는 이 아이패드의 카메라가 위로 올라가게끔 이렇게 부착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성도 강해서 이렇게 뒤집어서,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이렇게 제가 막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태블릿이 닿는 이 면이 전면이 가죽으로 처리가 돼 있어요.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마그네틱 거치대도 그렇고 보통 마그네틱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알루미늄 판 위에 고무가 이렇게 동그랗게 붙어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전면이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아이패드의 훼손을 최소화시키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정말 저는 여기 이렇게 전면이 가죽 처리가 된 이런 거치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인데 아까 언박싱 할 때도 보셨겠지만 이 부분이 이렇게 접혀요. 접이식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마그네틱 거치대들이 접이가 불가능한 구조거든요. 그래서 가방에 수납을 해서 외부에 가지고 나가기가 굉장히 힘든 경우가 대부분이었죠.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접어서 이 두께가 거의 1cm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휴대하기에는 정말 최적화된 제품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마그네틱 아이패드 거치대를 사용을 하는 이유가 아이패드를 바닥에 놓고 사용을 하면 목이 굉장히 아파요. 그리고 승모근 쪽이 굉장히 뻐근하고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 마그네틱 거치대를 처음에 사용을 하게 됐는데 집에서는 정말 너무 좋았어요. 목도 안 아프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거북목이거든요. 그래서 이 마그네틱 거치대를 기존에도 사용을 해왔었는데 근데 이제 저는 또 카페에 가서 편집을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뭔가 더 집중도 잘 되고 일의 효율성이 더 높아지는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되게 좋아하는데 마그네틱 거치대를 휴대를 해서 가고 싶었어요. 목이 너무 아프니까. 그런데 이 부분이 접히지 않으니까 어떻게 휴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 거치대를 가지고 가자고 뭐 쇼핑백이나 이런 데에다가 거치대를 거추장스럽게 넣어서 다닐 수도 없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접이식 구조로 돼 있다 보니까 저는 그 점이 너무 좋았어요. 카페에서도 너무 편하게 이렇게 고개 숙이지 않고도 편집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심플하고 단조롭잖아요. 그래서 질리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제가 또 정말 좋았던 점이 이 부분이 각도 조절이 되다 보니까 영상 편집을 할 때 굉장히 편했었거든요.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마그네틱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이 높이가 높다 보니까 팔꿈치가 책상에서 떨어져서 이렇게 컷 편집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였었거든요. 그런데 이 거치대 같은 경우는 각도 조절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컷 편집할 때 팔꿈치가 책상에 닿아서 편하게 컷 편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게다가 여기 각도 조절이 되니까 저 같은 경우는 굿노트를 자주 사용을 해요. 일기도 쓰고 독서노트도 쓰는 편인데 사실 기존의 거치대로는 직접 이렇게 필기하는 게 불가능했어요. 그런데 이 거치대 같은 경우는 이 부분도 각도 조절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필기할 때 굉장히 편한 거예요. 이 마그네틱 거치대에 아이패드를 거치를 해 놓은 상태로 필기를 할 수 있으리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그런데 이 거치대가 그걸 해냈습니다. 각도 조절이 자유롭게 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장점이더라고요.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이나 필기를 많이 하시는 학생분들에게는 최적화된 각도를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아이패드 거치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 거치대 같은 경우는 이쪽 상판 부분이 이렇게 360도 회전을 해요. 그래서 아이패드를 세로로 놓고 사용해야 될 경우 이 부분이 360도 회전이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이패드 마그네틱 스탠드형 거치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마그네틱 거치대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에게는 조금이나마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주소는 더보기란하고 댓글란에 걸어둘게요. 혹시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링크 타고 가셔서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저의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